누구시죠?
저 우리밍입니다.
우리밍 인건 만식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왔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와, 어떻게 또 제주도까지 온 거야?
아, 맥키님
어?
아, 맥키 오빠 싶어서 왔죠.
오라며.
아, 놀러 오라고.
맥키 오빠 있어서 바로 달려왔지.
아, 맞아? 아닝아, 그리고 너 진짜 나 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뭐예요?
이 사람 눈깔 조심해라.
아니야.
오늘 5초 이상 마주친다? 좆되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저 바로 폭로할 거예요, 진짜.
아, 진짜. 진짜. 5초 이상 마주치지 마.
진짜 전 바로 폭로예요.
알겠어요, 당신?
아, 근데 하크가 이렇게 흑인이 됐어.
어.
그러니까, 왜 이렇게 탔어?
아, 여기 너무 더워. 아, 가자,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근데, 아니, 둘이 합방은 왜 한 거야, 근데.
아, 그때 아유
아, 제 컴퓨터가 망가져가지고 만식이 오빠네 가서 했죠.
뭐 딴 거 없었어요? 왜?
아, 나 진짜 연보성한테 이른다, 진짜. 강만식? 아, 진짜.
아, 진짜. 아, 잘해줬잖아. 아무것도 없었잖아.
근데 자꾸 약간 좀 다정한 모먼트 뭔지 알죠?
와! 다정한 거 아, 잠깐만, 이 사람.
아니. 한 적 없어. 아니.
좆됐다, 이 사람 여기 또 뭐 반지 있는 거 아니야?
아, 왜 그래, 이거야.
아, 맞아? 아, 리밍님. 네? 리밍님은 확실한 솔로야? <laughs> 아니, 지금 확실한 솔로냐고.
확실해요.
어, 확실해? 아.
뭐야?
아, 그때 이후로?
전과가 있잖아, 우리는 진짜 솔로들끼리 와서 이제 힐링하면서 약간 자유롭게 논다 그런 마인드야.
아, 너무 좋지, 너무.
아, 나 그거 봤어요. 런스 A 발 지켜주는 거.
아, 나도 봤어.
그러니까, 뭐야? 왜 그런 거예요?
아, 오늘은 우리밍인데? <laughs>
내일은!
근데, 아, 인건은 안 돼.
왜?
코노키오한테 존나 <laughs> 진짜. 인건 발 접촉하는 순간 코노키오한테 존나 쳐맞아서 안 돼요. 배가 많이 고프나, 지금? 밥부터 먹고 싶어?
네.
선생님은 어때?
아, 괜찮아요, 저는.
아, 괜찮아?
아.
아, 그럼 우리 셋이만 먹을게. <laughs> 아, 근데 좀 이런 말씀 드려도 될까요? 이 제주도 방송은요, 게스트분들 티어에 따라 식사 비용이 측정되거든요. <laughs> 일단 넌 김밥 천국이야.
왜요?
<laughs>
저는요?
이거 인간 요즘 페이스다? 그래서 전복이지. <laughs> 아, 근데 또 어떻게 또 소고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여기 여러분들 흑우 있는 거 알죠? 흑우 알아?
누구?
어.
맥키 오빠요?
<laughs> 아니야. 호구 말고 흑우라고 있어. 검은소. 여러분, 제주도에만 있는 개맛있는 거.
아, 검은소.
아우, 덥다, 더워. 에어컨 켜줄까?
덥다. 아, 좋다, 차. 이게 그건가? 사기당한 거?
그쵸.
<laughs>
<laughs> 그래도 나쁘지 않게 당했지. <laughs> 아, 그래도 어떻게 이런 멤버가 조합이 됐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디를 가는 거예요, 지금?
일단, 막 배고프다고 하니까 일단 우리밍부터 김밥 천국 떨궈주고.
예? 아, 리밍님, 지금은 진짜 솔로한 거지?
아, 진짜예요.
아, 진짜? 그러면 나 솔직히 이거 부제 말해도 돼? 이 방송?
부제요? 뭐예요?
부제목. 제주도에서 생긴 일. 나 솔직히 말할게요.
리밍이 너무 츤데레서 비바로 가지고 싶어.
실물 보고 스탠스 정할라 했거든? 귀엽네. <laughs> 진짜.
학흥식으로 해, 학흥식으로.
시그널. 시그널.
아니, 근데 어감이 또라이급이야.
아, 그러니까. 아니, 학교 왜 이렇게 다 잘 어울려?
그러니까.
금방 왔죠? 순식간에 와버렸죠.
아, 배고파.
아, 좆됐다. 아, 얘네들 지금 몇 인분 먹을지 좀 모르겠다.
아, 나 지금 두 그릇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민기를 최소 4인분.
맞아. 민끼리는 더치야. <laughs> 이거 게스트 티어로 가는 거 알지?
또라이네, 이 양반.
지갑 챙겨. 알았지?
네.
아, 오늘 시원한 물 한 사발이 하고 싶네. 인정?
네, 가지고 올게요.
아니, 물 한 사발이 하고 싶다고.
왜 눈치 빠르네.
만식님, 반응 나쁘지 않은데?
예?
<laughs> 테스트 해봤는데?
좋았나?
네, 원래 예고 준비하다가 나는 너가 그렇게 애매하게 말하는 게 싫어 막 이러는 거야.
오. 왜 그래?
와, 리밍님은 뭐 없어요? 남자가 이제 좀 너무 들이댔다 뭐 그런 거 없어?
저요?
어.
있어 보여요?
아니, 이제 겪을 거니까. <laughs> 그 아프리카 이쁜 분들 있죠.
그렇죠.
네.
주보리, 마이미, 임선비 다 절친이야.
와.
막 방송 안 키고도 막 만나고 그래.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laughs> 개소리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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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니야.
아니, 커피 한잔 하고 그러잖아요.
와.
아니, 그러면 당신도 많잖아요.
난 진짜 없어.
그 누구더라?
우리밍.
<laughs> 근데 그거 알아, 리미가? 점점 빠져든다 이거예요, 이제.
메리밍이래. 이름, 좋은데, 메리밍.
리미? 너무 잘 먹었어.
오늘 맛있게 먹었나요?
든든하다, 든든하.
아! 짠!
맛있습니다.
이거 저희 완전 학살했어, 여기. 진짜.
고객님, 2만 원 주세요.
네?
<laughs>
왜 그래요, 진짜.
시원하네.
오메실록은 뭐야?
오메실로. 아. 와, 근데 오메실로가 진짜 오랜만에 듣네요.
요즘에 이제 저도 왁구 빠져서 사람들도 양심상 안 해요, 그거.
요즘이요?
<laughs>
물티슈 필요한 사람.
괜찮아요.
괜찮아요.
입 좀 닦아 해가지고.
<laughs>
아까부터 계속 입 닦으래.
아, 리미가 너가 좀 닦아주지
추잡하다 해가지고.
이거 언니가 좀 닦아주지.
그랬어.
왜 그거 보면서 모른 척했어?
그러니까.
안 되겠다. 너 벌 좀 줄게, 이따가.
<laughs>
빅블랜드 1대1로 탄다.
아, 커플.
<laughs>
키니마 계속 입 닦으라는데 닦은 거 아니야?
아, 나 닦았는데?
아, 왜 입.
아, 한 번 더 닦을게요. 근데 크리넥스 옆에 존나 맞아.
아, 내가 해줄게. 아, 진짜. 아, 내 똥구멍 같네. 아니, 내 똥구멍 같네, 니 씨.
비데 쓴 것 같아.
좀 시원하다.
아, 근데 진짜 리밍이랑 단잉이 오늘 맥힘 옆에 딱 붙어있어.
응? 아, 맞아. 더 이뻐 보여.
<laughs> 진짜. 아, 거의 진짜 스노우 효과 인정?
그치. 라이브 스노우지.
<laughs>
아, 강만식 또 자기 돋보이려고 나 까는 거 봐.
아, 뭘까?
만식이 오빠는 자신감 넘치네?
아, 또. 그러니까.
아니야. 아.
아, 또. 아니, 강만식, 정윤종, 이렇게 좀 약간 애매한 훈남들이 꼭 우리 옆에 있으면 지들이 뭐 정호성, 이정재인 줄 알더라?
<laughs>
아니, 근데 잉이 어머님 개 이쁘시던데?
방송에서 전화했어. 네.
봤어요?
그래요?
좋네죠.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어머니 젊어가지고.
몇 살이신데?
76년생.
와, 진짜 연거하시네.
와, 근데 엄청 젊으시다.
아, 근데 엄청 이쁘시더라고. 엄청 그 뭐라 동안이셔.
네.
진짜 깜짝 놀랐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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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강만식.
아이, 아니지, 만식이 오빠는 맞죠?
아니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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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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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누나 킬러. <laughs> 잠깐만. 아니지? 아, 근데 진짜 이쁘셔. 나 사진 보고 깜짝 놀랐어. 그래서 이제 잉이가 좀 자연미인이잖아. 어머니의 그 유전자를 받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아, 좀 엄마랑 나이 먹을수록 많이 닮아가는 것 같아.
그치. 근데 내가 인터넷에 보니까 그 여성분들은 약간 미녀의 기준이 아빠 유전자가 중요하대.
아, 맞아.
아.
맞지.
응, 맞아, 봤어.
아빠가 존잘이면 그 미녀일 확률이 되게 높대.
이뻐진대, 진짜.
그래서 저는 이제 돈 많이 벌어놓으려고요. <laughs>
<laughs> 아니, 아들을 낳으면 되지.
아, 그치.
어, 맞지.
근데 혹시 그거 내가 조절할 수 없으니까. <laughs> 혹시 딸내미 탄생하면 바로 나한테 면담 신청할 거 아니야. 세상 원망하면서 그럴 수도 있잖아. 아, 그 와중에 도착했습니다.
야, 좋아요.
응?
이거 맞아?
왜?
괜찮으려나?
아, 이 정도는 괜찮지 않아?
나쁘지 않잖아. 지금까지는 뭐.
응. 근데 이제 좀 칭찬 타임 한번 가자.
진짜 뭐라.
빅볼랜드까지는 이제 계속 칭찬 모드로 가자.
오케이. 그럼 리밍이한테 당근.
당근. 단잉이 콧구멍 공격. <laughs>
<laughs> 오케이, 오케이.
와, 리밍님! 아, 거기 서 있으니까 존나 예쁜데? 아, 진짜. 손예진 포스 나는데? 만식님, 난 일칭찬했다.
나도 또 할게.
먼저 치고 나갔다. 리밍님 오면 리밍님 칭찬 한번 하고 잉이 디스 한번 하고 그렇게 이제 밸런스 살짝 맞춰주는 모습. 아니면 진짜 이거 대참사 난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그럼 한번 리밍이 칭찬 한번 할게.
리밍이 칭찬하면 내가 이제 단잉이 D를 넣을게.
리딩,
와, 리밍님! 와, 하얀색 입으니까 봄날에 햇살 포스 나는데? <laughs> 아, 진짜로.
아니!
아니.
너 사슴 닮았다, 근데 진짜로. 아, 눈이 되게 이뻐, 근데 오늘.
진짜 눈, 코, 입이 장난 아니야.
아, 존나 이쁘긴 하다, 근데 확실히 리밍.
됐어, 가자, 이제.
아니, 사람들이 봄날에 뱃살이라 그래.
<laughs> 와!
와, 이거! 정답이야? <laughs>
봄날에 왜.
이거 뭐야? 어, 내가 너 많이 얘기하는 게 않아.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잠깐만, 우리밍, 뭐야, 전지현 포스 나는데?
뭐야, 우리 뭐야?
진짜.
너 견우 한번 해봐, 진짜.
너 같은 여친도 좀 없다.
씨.
아니.
아, 추워.
자, 내려가는 동안에 옆 사람 다리 잡아 올리거나 일어나시면 안 됩니다.
네. 와, 팬티 왜 봐요? 그러면 이제 세탁했으니까 말리러 갈까? <laughs> 숙소 가서 재정비 한번, 여러분 잠도 잘 못 자서 좀 재정비하는 타임 한번 가질게요.